전남도는 영광에서 도민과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중장기 물 공급 대책을 추진합니다. 활기찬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는 사공육공 신중년의 재취업을 지원합니다. 행복을 싣고 달리는 찾아가는 전남 행복버스가 도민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남도가 영광에서 도민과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도민과 대화에서 영광 군민들은 영광 스포츠센터 내 장애인 수영장 건립 지원, 백수 해안 노을 명소 관광지 지정, 영광군 보건소 이전 신축, 성상 송죽관 지방도 확장 등을 건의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영광 군민이 요청한 민원을 신속하게 해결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또 신안해상풍력 영광군 관통 송전탑 계획에 대해서는 최종 결정된 것이 없다며 국민의 충분한 의견을 듣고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역사와 문화가 살아있는 영광이 삼백만 관광객 시대를 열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기록적인 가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전남도가 중장기 물 공급 등 가뭄 대책을 추진합니다. 도는 완도군 노화보길, 약산 금일 등 여섯 건의 광역상수관로를 연결하는 도서지역 광역상수 해저관로 건설과 영산강 농업개발 사업을 조기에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광양만권 보조수원 확보를 위해 공장 하수도와 폐수 재이용 시설을 추가로 설치해 물 부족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소할 계획입니다. 전남도가 백 세 시대를 맞아 활기찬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는 사공육공 신중년의 재취업을 지원합니다. 도는 신중년 경력형 일자리 사업과 희망 일자리 장려금 지원, 사공육공 구직활동 지원, 일자리 지원센터 운영 등 맞춤형 일자리 사업을 추진합니다. 경력형 일자리 사업은 신중년 퇴직자의 경력을 활용한 소상공인 전문 상담, 찾아가는 이미용 서비스, 노인 맞춤 돌봄 등 서른일곱 개 사업을 진행합니다. 또 구직자 역량 강화 교육을 운영하며 교재료와 면접비 등 구직 경비도 지원합니다. 행복을 싣고 달리는 찾아가는 전남 행복버스가 도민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섬마을에 반가운 육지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행복을 가득 실은 전남 행복버스입니다. 버스 안에서는 건강검진이 한창입니다. 혈압이며 당뇨, 비만 등 기초 건강검사와 치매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차가 자주 없는 게요. 병원에 가려면 영판 성가시거든요. 그런데 여기 가서 검진 다 해준 게 좋네요.
마을회관에서는 이미용 서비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능숙한 손길로 머리카락을 다듬어 나가는 봉사자는 부모님 같은 어르신들이 기뻐하는 모습에 힘든 것도 잊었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더, 더 기쁘게 느낍니다. 더 자신 있게 하렵니다.
전남도는 기초건강검진과 이미용 서비스 등 열네 가지 서비스에 스트레스 검사와 작은 영화관, 체험 행사 등을 더해 올해부터 스무 가지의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싣고 도민들을 찾고 있습니다. 운영 횟수도 크게 늘렸습니다. 올해부터는 주 사 회 이백십 개 마을 칠천 명의 도민을 찾아갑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운영을 시작한 찾아가는 전남 행복버스는 백이십사 개 마을을 돌며 오천이백여 명의 도민에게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저희 찾아가는 전남 행복버스가 운영되는 날만큼은 마을의 활력과 행복의 기운을 전해드리는 잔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지마을 곳곳을 누비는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가 고령화된 농어촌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영호남 시도지사가 지방소멸 위기 대응을 위한 복수주소 제도 도입 등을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울산에서 열린 제십칠 회 영호남 시도지사 협력회의에서 나흘은 도시에서 사흘은 시골에서 생활하는 사도 삼촌 생활방식을 반영한 복수주소제 도입과 전기요금 차등요금제 공론화 등 여덟 개의 협력과제를 채택했습니다. 전남도는 지난 이십칠 일 전라남도 교통연수원에서 도시군 운전직 공무원을 대상으로 직무연수를 했습니다. 최근 개정된 도로교통법규 내용과 관용차량 운전, 교통안전교육과 자동차 관리 요령, 운행 시 주의해야 할 사항 등을 교육했습니다. 또 교통사고 실제 사례, 자동차 사고 관련 법률 상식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 관리 능력을 향상시키는 기회가 됐습니다. 봄이 무르익어가는 사월로 접어들면서 전남 곳곳은 축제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분홍빛 진달래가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지는 여수 영취산 진달래 체험 행사를 시작으로 개나리 벚꽃을 배경으로 항구 도시의 향토색 짙은 문화행사를 선보이는 목포 유달산 봄축제, 동심의 세계로 안내하는 함평나비 대축제, 색색의 튤립이 섬마을의 봄을 곱게 색칠하는 신안섬 튤립축제 등 여러 빛깔의 열아홉 개 축제가 사월 말까지 이어집니다.
또 순천에서는 다양한 매력으로 채워진 정원이 관람객을 손짓하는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가 개막했습니다. 전남도는 탄소 없는 건강한 미래와 청정 전남을 만들기 위해 지난 이십구일 구례 지리산 정원에서 이공오공 전라남도 탄소 중립 오억 그루 나무 심기 업무 협약과 명품 숲 조성 행사를 했습니다. 도는 일곱 개 기관단체와 기후변화 대응을 공동 목표로 해마다 천만 그루 이상 모두 오억 그루의 나무를 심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전남도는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지원 신청을 오는 십사일까지 받습니다. 지원 대상은 전남에 주소를 두고 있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산한 산모와 신청일 현재 임산부이며 친환경 농산물 쇼핑몰에 접수하면 됩니다. 전남도가 으뜸인재 발굴대회 참가자를 오는 이십팔일까지 받습니다. 미래인재와 예체능 리더 두 개 분야로 나눠 중고 대학생과 학교 밖 청소년 등 팔십 명을 선발합니다. 선발된 으뜸인재에게는 연간 삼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의 재능개발비를 지원합니다. 지금까지 정보마당입니다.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를 시작으로 사월도 전남 곳곳은 축제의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봄의 빗장을 활짝 열고 관람객을 맞이하는 전남의 축제장에서 아름다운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